안녕하세요. 김은재 종이접기의 김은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유리입니다. 오빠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찍고 그거 왜냐하면 오빠가 밴드에 입으라게 해가지고.
아, 그만 말해. 넥스트. 그만. 똑. 자, 오늘은 이걸 접어볼 건데요.
네. 오늘 이걸 색칠할 건데요.
한번 도전해볼까요? 고고싱!
오늘은 이걸 색칠할 건데. 고고띵!
자, 먼저 네모 접기를 하세요. 전 오늘 초록색이랑 갈색의 모기가 할 겁니다.
오늘 저는 그 연 빨간색으로
먼저 네모 접기를 하신 다음 펼치세요.
이불치기란
그 다음 여기 줄 따라 한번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한번 또 펼치고, 그 다음에 이게 세모 접기라 하세요.
전 무궁화예요. 무궁화는 먼저 이 꽃잎을 이렇게 색칠해야 돼.
저건 망구화란 거예요. 망구화.
망고화를 먼저요. 어, 김은재, 김은재, 김은재 종이덮개님.
아, 그렇게 말하지 마.
오빠,
왜?
김은재 도, 오빠 김은, 안녕하세요. 김은재 종이덮개의 김은재입니다. 이렇게.
아, 이미 했어.
그래야겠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접으시면은 여기 틈이 생긴데 이쪽을 접어야 돼요.
여러분, 보이나요? 이거 무궁화예요, 무궁.
망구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여기다.
망구화잖아, 망구화.
망고화를 원래 여기 망고화, 망고화, 망고화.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 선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불같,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불같, 난 불같. 난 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잡히게, 자, 세모접기에서 이렇게 세모접, 이게 세모접기라고 생각하시고 이 틈을 줘보세요.
이게 세모.
이 이쪽이 다이아몬드라면은 그냥 이렇게 접어도 돼요.
이건요. 이건 무궁화, 어, 무궁, 무궁화
하지만 어려울 수도 있는 분들은
못합니다.
이런 거 아이들이 한다면 아이들 좀 도와주셔야 돼요. 이런 건 좀.
이건 아이들한테 도와줘야 돼요. 왜냐하면요, 이건 어려우거든요. 안, 같은 얼굴. 아니야, <laughs> 내가, 내가.
자, 이게 이런 모양을 접으면 약간 초록 색깔 나와도 돼요.
눈이 안 보이죠? 얘 눈이 없어요, 원래.
그러면 좀 예쁠 거예요.
얘 눈이 없어서 이렇게. 난 눈이 이렇게니까 이렇게가 아닙니다. 아, 근데 입술 빨갛게 아빠지. 삥삥삥삥.
짜잔! 자,
입술이 엄청 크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죠,
어, 배터리 없어, 엄마.
자,
입,
여기, 여기 김유주가 닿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주자고요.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돼. 먼저요.
나 목말리다.
막 목말리니까 물 가져와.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through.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caught in what's before our eyes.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 whoa. That's yours, but I'll keep doing mine. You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from the outside, then you see me now, see me now, see now. Don't need any timeline.
그러면 서로 작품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잠깐만요.
네.
자, 불은 조건입니다. 이거예요. 불. 불 있는데, 불, 얘,
다 봤어요?
망고와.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오빠, 나 아직 못 나나.
자, 이번엔 유주 인사하세요.
아, 시간 안녕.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